욥기 십칠 장. 제 영은 산산이 부서지고 제 수명은 다해가니 저에게 남은 것은 무덤뿐. 진정 제 둘레에는 비웃음만 있으니 제 눈은 그들의 적대 행위를 지켜볼 뿐입니다. 제발 저를 위하여 당신 곁에 보증을 세워주십시오. 저를 위하여 담보가 되어줄 리 누가 있습니까? 당신께서 저들의 마음을 깨치지 못하게 하셨으니 그들이 우쭐대지도 못하게 해주십시오. 그들은 자기 아들들의 눈이 멀어 가는데 몫을 받아가려고 친구들을 청하는 자와 같습니다. 나는 백성의 이야기거리로 내세워져 사람들이 얼굴에 침받는 신세가 되었네. 내 눈은 상심으로 흐려지고 사지는 모두 그림자처럼 되어버렸네. 올곧은 이들은 이것을 보며 즐겁하고 무죄한 이는 불경스러운 자에게 격분하네. 그러나 의인은 제 길을 굳게 지키고 손이 결백한 이는 힘을 더한다네. 그렇지만 자네들 모두 돌아와 보게나 나는 자네들 가운데에서 현인을 찾아내지 못할 것이네. 나의 날들은 흘러가 버렸고 나의 계획들도 내 마음의 소망들도 찢겨졌다네. 저들은 밤을 낮이라 하고 어둠 앞에서 빛이 가까웠다 하건만 나 무엇을 더 바라리요. 저승이 나의 집이요. 암흑 속에 잠자리를 펴는데 구덩이에게 당신은 나의 아버지, 구더기에게 나의 어머니 나의 눈이라 부르는데 도대체 어디에 내 희망이 있으리요. 나의 희망? 누가 그것을 볼 수 있으리요. 그것이 나와 더불어 저승의, 저승의 빗장을 향하여 내려가겠는가? 아니면 나와 함께 먼지 속에서 안식을 얻겠는가? 십팔 장 빌닷의 둘째 담론. 수아 사람 빌닷이 말을 받았다. 자네들은 어쩌면 언제면 이런 식의 말의 끝을 내려나. 잘 생각해보게나 그러고 나서 우리 이야기하세. 어찌하여 우리가 짐승처럼 여겨지며 자네 눈에 멍청하게 보인단 말인가. 제 분에 못 이겨 자신을 짓찢는 자네 때문에 땅은 황폐하게 되고 바위는 제자리에서 밀려나야 한단 말인가. 정녕 악인들의 빛은, 빛은 꺼지고 그 불꽃은 타오르지 않네. 그 천막 안의 빛은 어두워지고 그를 비추던 등불은 꺼져버리지. 그의 힘찬 걸음걸이는 좁아지고 그는 자기 꾀에 넘어간다네. 그는 제 발로 그물에 걸려들고 함정 위를 걸어가며 올가미가 그의 뒤꿈치를 움켜쥐고 그 위로 덫이 조여오네. 땅에는 그를 올가맬 밧줄이, 길 위에는 올무가 숨겨져 있네. 공포가 사방에서 그를 덮치고 걸음마다 그를 뒤쫓는다네.
그의 기력이 메말라가 그가 넘어지면 바로 멸망이라네. 그의 살갗은 질병으로 문드러지고 죽음의 맏자식이 그의 사지를 갉아먹지. 그는 자기가 믿던 천막에서 뽑혀 공포의 임금에게 끌려가네. 그의 것이라고는 무엇 하나 천막 안에 남아있지 않고 그의 소유지에는 유황이 뿌려진다네. 밑에서는 그의 뿌리가 마르고 위에서는 그의 줄기가 시들며 그에 대한 기억은 땅에서 사라지고 그의 이름은 거리에서 자취를 감추네. 그는 빛에서 어둠으로 내몰리고 세상에서 내쫓기어 그에게는 제 결의 가운데 자손도 후손도 없고 그의 거처에는 살아남은 자 하나도 없네. 그의 날을 보고 서녘 사람들이 질겁하고 동녘 사람들이 몸서리치네. 정녕 불의한 자의 집안이 이러하고 하느님을 모르는 자의 처소가 그러하다네. 아멘.